빌리지.
형 아무무 다이아 기준으로 통계 함 봐봐요. 230판에 승률 39%.
저 스마텔이다. 이거 나 저거 몇 번 당해봐서 이제 좀 패턴을 좀 알겠더라고 저거. 저게 근데 전략이 꽤 괜찮더라고. 일회성으로는 되게 대회에서도 잘 먹힐 것 같은 게 저렇게 든 다음에 1레벨에 날먹을 하나 들어와요. 그 다음에 그러면 상대편이 LI하고 반땅 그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 해서 여기 갔는데 집에 가서 텔포 타고 다시 복귀해가지고 여기서 싸워.
이곳의 바위들은 정말 아름답군요.
괜찮은 전략이더라고. 근데 나한테는 안 통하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준비 벌써 하고 있잖아 얘네들. 인베, 날먹 안 하네?
두 눈은 지평선에, 두 발은 탄탄한 대지.
여긴가 혹시? 그냥 저쪽으로 들어가, 저쪽으로.
힘이 나왔구나. 이건 안 떨어지죠. 아무리 거친 돌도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컷!
이만하면 교훈을 좀 얻었겠죠?
쓰고. 아, 벽 타고 갔어야 되는데. 그러면 점멸 아낄 수 있었는데. 근데 저 파이크도 진짜 점멸, 씨. 이거 그냥 가죠. 저 파이크도 진짜 점멸 너무 아낀다. 어?
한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
케인이 나의 칼부를 남겨놨을까? 남겨놨네. 정글을 지네 칼부 시작했나보다.
말 그대로 살 닦는
지네 칼부 레드, 칼부 혼자 시작해서 칼부 레드 작골 이렇게 갔는데 bottom 갱당한 거지. 그러니까 아, 상대편 정글도 못 들어가고 딱 그 상황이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현재 상황 아주 완벽해요. 아, 자, 뭐 top은 뭐 일단 상황이 뭐 그럭저럭 괜찮으니까 지금은 라인이 당겨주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
만약 넘어져도 이 대지가 절 받아줄 거예요.
그때 동안 좀 파밍 좀 하고. <clears throat> 아, 진짜 오늘 진짜 역전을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진짜.
정신 차리자. 지난 거는 다 잊어버려.
정말 놀라운 바예요.
멘탈 나가면 나만 손해야. 방송해야지. 응? 나와봐, 나와봐. 자배 다 각이다. 아니 근데 분노를 50대 스턴을 써야지. 근데 텔을 뺐네? 어? 뭐야, 케인텔이잖아.
이건 또 다른 시험인가요?
스마텔. 텔을 저렇게 쓰는 건 별로 좋진 않아요.
하찮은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을 획득해요.
끝까지 따라갑니다. 최단 경로, 인코스, 질주, 탈리아 선수 W1을 씁니다. 맞췄습니다. 사망. 하, 이렇게 잘하는데. 아, 나 진짜.
바위 깊은 아름다움을 찾는 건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렸어요.
난 진짜 멘탈만 잡으면 진짜 마스터 가는데 진짜. 마스터가 뭐야, 그 이상도 갈 것 같은데. 케인 망해서 갱도 약할 것 같고,
어디로 보내드릴까? 모든 돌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엮어내.
오리아나 이렇게 그냥 사이드에서 알아서 해주면은 좋죠. 오리아나 같은 캐릭터 그냥 파밍만 하면 좋으니까. 그러면서 top을 또 죽일 각을 또 봐야겠죠.
전생은 바람을 향해 날갯짓 하죠.
이번 판 다이브를 해도 될 것 같네요. 라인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궁 쓴 다음에 그냥 쓱싹 피 좀 빼놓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궁도 안 써도 돼요. 그냥 쓱싹, 그냥 쓱싹 해.
모래향의
오케이, 죽여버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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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2로 그냥 2 쓱싹 했어도 됐긴 했는데 뭐 어쨌든 잡았으니까.
이 세상은 나의 빛을, 저 바위는 세상을 엮어내고
3이라 스킨 내일 싸주라고 할 걸 그랬나봐. 내일 스킨 나온대.
<laughs> 아, 진짜? 아, 또 사주면 되지.
이 땅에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고수다리 캐리 한 판 해줄 때마다 하나씩 사줘도 나는 진짜 손해가 아니야 진짜. 어? 난 지금 점수에 미친놈이야. 돈으로 점수를 살 수 있다면 다 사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대지는 정말 아름다운 빛을 뿜는군요.
완벽한 게임 운영으로 가자고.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 드래곤만 챙기면 되거든. 주기 싫으면 지가 막으러 오겠지.
결국 저희 고향으로 이동하는
게임을 너무 빨리 끝내려고 하지 마. 게임을 빨리 끝내려고 하다가 더 늦게 끝난다고. 천천히 1점도 실점하지 않으면서 <clears throat> 2점을 따려고 1점을 주지 말고 1점만 따고 1점, 0점, 0점을 1점도 안 주면 그게 이득이에요. 뭐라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대충 알아들었을 거야. 1대 0보다는 2대 1보다는 1대 0이 낫다고 운영이. 롤이라는 게 좀 그래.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치기가 없는 양떼와 같죠.
뭔 말인지 알아들었으면 된 거야. 아, 그거 먹어, 먹어, 먹어. 어우 씨.
모든 바위는 저마다의 사연이 있죠.
어우 씨.
이 이야기는 좀 아플 거예요.
top이 와드를 깔어? 그냥 가. 야야, 나 가고 있는 거. 오케이. 뭐 오겠지 알아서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아, 이런 이런. 괜찮아, 다 죽이면 되지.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1대 0보다는 1대 3이 낫지? 2대 1이냐 1대 0이냐를 선택하라고 하면은 1대 0을 선택하겠지만 1대 0 vs 3대 1. 그러면 3대 1을 선택해야죠.
션님 돈으로 점수를 사고라도 하고 싶으시다고요. BJ 신청하셔서 젠지 챌린저에게 정글 강의 1대1 받아서 점수 올라가시면 됩니다.
사막에 꽃이 피는 한 희망은 있답니다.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이 게임이 강의야.
팀은 좋아지는 강의도 있습니까? 상대팀에 저런 요릭만 만나게 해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인이랑 이즈리얼도 나쁘지 않다. 엽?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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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한 번 더 했을까? 왜? 왜 했지?
이 세상에서
와. 아, 마녀 때렸어. Q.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아.
완전 짱이었어!
Shit.
두려울수록 앞으로 전진하는 거야.
오, 쉣. 텔포, 텔포, 텔포. 파이크가 위에서 삽질하면 그동안 bottom은 손해 봐야지.
대규모 씨는 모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빌지.
길을 잘못 드셨어!
나 멘탈 잡은 앰비션이야.
전 응답해야만 해요.
어. 너넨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 게임 진짜 멘탈이 중요하긴 하다. 마음이 다치니까 이게 게임이 진짜 안 돼. 왜 무리를 하냐고 하지 마세요. 마음이 다쳤으니까 무리를 하는 거라고.
드디어 이 녀석을 만났고.
급해진다니까? 한 번씩들 경험해 봤잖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사막의 아름다움은 모래 그 아래에
아, 아, 오, 야! 잘 맞추네.
학살 중입니다.
조이가 좀 잘 맞춰.
가족만 볼 수 있다면 아무리 먼 곳이라도 문제없어.
<clears throat> 바드도 날 살려주고 3이라도 날 살려줬었어. 그 조이큐는 3이라가 막아줘가지고 집에 안 죽었을 것 같네요. 나이스 나이스.
<laughs> 저것 봐, 바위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안되지, 안되지. 어? 잠시만, 잠시만. 딱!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어? 딱!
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체력 잘 찬다.
발밑을 잘 살폈어야지. 흥미로운 패턴이네요.
역시 난 여기 있을 사람은 아니야. 다이아 2는 아니야. 다이아 2 가니까 그냥, 하늘이 노하셔가지고 바로 그냥 캐리가 만들어버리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내 임무를 마쳐야 해요.
아, 뭐야. <laughs> 레고 밟을까봐 소심하네.
좀 뛰어들게. 자연은 단순히 정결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 털어, 정글 털어! 스노우볼의 기본. 카정.
아무리 거친 돌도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또 레드 가는 척하면서 상대편 이쪽으로 끌어모은 다음에 나는 다른 걸 하는 거지. 동시에 두 가지 하는 느낌. 레드를 가는 척하면서 jungling을 하고 있는 거야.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갱을 가는 척하면서 jungling을 하거나, 갱을 가는 척하면서 집을 가거나, 동시에 두 가지. 상대편으로 하여금 조금씩 이득을 보는 스노우볼.
다이아 2에서는 캐리하지만 다이아 1에서는 고생하고 마스터는 올라가도 하루도 유지를 못한다.
정말 아름답군요.
이것 이기는 척하다가 지거나.
적을 더블
희생. 아름다운 희생.
하, 좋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또 이제 저의 아군들이 좀 많이 계시네. 멘탈 잡고 하니까 왜 이렇게 멋있냐. 귀신같이 7연승 할 거라니까. 예, 좋아, 좋아.
두 눈은 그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넘어져도 이 대지가 절 받아주세요.
드래곤 타이밍이긴 한데, 아, 스마이트다 이놈아.
적을
아름다운 희생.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난 곱게 안 죽어. 둘은 데려가. 어차피 먹히는 거였어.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러면서 타워까지. 클리어 못하게 하는 사미라의 W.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 좋아. 아니, 왜 이렇게 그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골적이야 둘이 가지고 그냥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어.
정말 놀라운 밤이네요.
파이크 왜 조짐?
파이크요? 아니 나 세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저거 50원인데.
뭐 일부러 그런 거예요?
파이크도 근데 진짜 템 없으면은 진짜 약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이 안 나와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거의 진짜 뭐 궁극기 터지는 가격 한 진짜 실금실금 그냥 딜 안 나오면
멍하니 서 있는 걸로는 아무것도 배울 수 없어요. 하찮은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
깔짝깔짝거리네.
하찮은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깃들어 있어요.
조냐까지 가죠. 안전빵으로. 아, 오늘도 퇴근을 늦게 하는 게 아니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한 번에 못 맞추면 또 던지면 되지.
아래쪽에 3명.
우와, 너 정말 크다.
아이야 2인데 어떻게 방종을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밥이 목구멍으로 들어가겠어? 응? 뭐야? 아이씨, 그냥 저거. 아, 생각해보니까 케인 텔인데 왜 한 번을 안 쓰지? 이런 거 까먹고 있었네. 처음에 한 번 타더니 그 이후로 한 번도 못 본다.
이 대지는 정말 아름다운 빛을 뿜어내요.
까비.
도망칠 것은
아!
다시 일어나 너를 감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뚫는 중, top 뚫는 중. 이거 텔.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자.
모든 돌은
혼자 남았구나. 잘 가라. 점멸도 쓰고 죽는다.
학살 중입니다.
길을, 궁이 없다. 어딜.
사막의 꽃이 피는 한 희망은 있답니다.
거의 뭐 개죽음인데?
오바드 진짜 잘한다.
억제기 나가, 억제기 가자, 억제기.
이 모든 게 결국 절 고향으로 인도해 줄 거예요.
오우 씨, 공속 왜 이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와, 열받았다. 누가 레토 건드렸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땅엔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알파림 저거
깨어나라, 새로운 임무.
천천히 빨리 끝내려고 하면은 더 오래 걸려.
두려울수록 앞으로 전진하는
이럴 때 빠져가지고 나머지 세 번째 억제기를 깨러 가면은 상대편이 참지 못하고 달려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거기서 한타 한 방에 끝나고 바로 쏘렘.
시야가 있어야 시를 볼 수 있어. 진정한 배움은 우리 가까이에 있기 마련이죠.
빨리 끝내려고 하지마. 빨리 끝내려고 하지마. 더 오래 걸려. 더 오래 걸려. 저기서 비벼지면 더 오래 걸려. 그리고 또 후회해. 아, 왜 그랬을까.
이 세상은 우리가 창조한 것들이 한데 엮인 곳이죠.
알파리 진짜. 아니, 언제 와 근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사막의 아름다움은 모래 그 아래에 있는 법이에요. 기다리고만 있지 않을 거예요.
진짜 블루 있으니까 거의 무적이다, 무적.
아무리 움직여도 내 발은 대지에 결속되어 있어요.
끝냅시다. 바론이고 뭐고. 3억제기 하면은 뭐 금방 끝나겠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방에 내가 있다.
까비. 까비! 깨, 깨, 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3억제기 하고 바론 가는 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좀 너무 100%로 이기긴 한데 좀 시간이 걸려. 끝내자 그래도. 편안하게. 아니 그냥 가든가 그냥.
아무리 멀리
둘 중 하나만 해.
웨이브 데리고 가죠? 아, 이거 집에 갔다 오든가. 뭐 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알차게 샀어요. 웨이브를 데리고 갑시다. 100만 부대. 와, 3억째기 웨이브. 내가 bottom 데리고 갈까? 아니다, 그냥 가자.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치가 없는 양떼와 같죠.
진짜 열받게 못 끄겠다. 못 끄고. 어?
쓰러집니다.
살려주실 분? 어?
제압되었습니다.
희생. 다 죽여, 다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파이크 저격로야 저거. 나한테만 난리야 저거. 자, 나이스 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 다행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원하게 깔끔하게 한치의 그 방심도 하지 않았어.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laughs> 다행이다. 야!